5월 7일 토요일 나를 깨워주는 7분 플러스 아침을 여는 기도로 시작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에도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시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감사하고 우리 왕 되신 하나님으로 인해서 든든하게 살아갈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세상에 던져진 존재가 아니라 하늘과 땅을 지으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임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임을 날마다 경험할 수 있게 하시고 그로 말미암은 담대함과 넉넉함이 날마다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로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 오히려 하나님의 가족을 경험하고 서로 돌보고 섬겨주는 사랑을 경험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연약함이 서로를 돌아볼 수 있게 해주고 우리의 부족함이 하나 되게 할 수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두려움과 걱정에 사로잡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한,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으로 인한 담대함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프가니스탄과 미얀마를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환난 가운데 있는 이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그 땅에도 선포되게 하시고 펼쳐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아버지께로 돌아올 수 있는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부모와 떨어져 멀리서 공부하고 있는, 그리고 앞으로 공부하게 될 자녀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공부하는 이유를 알게 하시고 공부하는 가운데 즐거움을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마음에 품은 뜻이 있어서 멀리 떨어져 공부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아버지이심을 깊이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군대에서 군 복무 중인 자녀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육신의 부모님은 떠나 있어도 하나님 아버지와 날마다 동행하게 하시고 더욱 깊은 하나님과의 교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프신 부모님을 위해서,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그리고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 회복을 위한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이러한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가족이 하나가 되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확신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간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못된 암세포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치료의 광선으로 저들의 아픈 부위를 비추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치료의 손길로 안수하여 주시고 새로운 세포들이 소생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 있을 One Family Worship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여러 민족이 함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장차 하나님 나라에서 누리게 될 민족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를 이 땅 위에서 맛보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1년에 한 번이 아니라 늘 우리가 한 가족임을 기억하고 그로 말미암은 다양성과 하나됨을 마음껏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부, 일본부, 중국부, 영어부가 함께 예배하는 가운데 문화는 다르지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한 가족임을 기억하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격려할 수 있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전하는 교역자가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가장 필요한 말씀을 잘 전하게 하시고 듣는 우리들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귀 기울여 듣고 결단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번 주일에도 온라인으로 오프라인으로 함께 드리는 예배지만 우리 모두가 참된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이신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할 수 있게 하시고 특히 우리 자녀들이 영상을 통해서 드리는 예배 가운데도 집중할 수 있게 하시고 부모와 함께 예배하는 가운데 신앙이 아름답게 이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을 리바이블 21, 22 본문은 에스겔 7장에서 9장까지입니다. 그 가운데 이 시간에는 8장 10절에서 12절을 읽겠습니다. 내가 들어가서 보니 놀랍게도 온갖 벌레와 불결한 짐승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모든 우상이 담벽 사면으로 돌아가며 그려져 있었다. 그런데 이스라엘 족속의 장로들 가운데서 70명이 그 우상들 앞에 서 있고 사반의 아들 야아사냐는 그들의 한가운데 서 있었다. 그들은 각각 손에 향로를 들고 있었는데 그 향의 연기가 구름처럼 올라가고 있었다. 그가 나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너는 이스라엘 족속의 장로들이 각각 자기가 섬기는 우상의 방에서 그 컴컴한 곳에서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보았느냐? 그들은 주님께서 우리를 돌보고 있지 않으시며 주님께서 이 나라를 버리셨다고 말하고 있다. 아멘.
에스겔서는 포로로 잡혀가 있는 유다 백성들 가운데 있는 에스겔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의 첫 번째 주시는 내용은 왜 유다가 멸망할 수밖에 없는지, 왜 예루살렘이 멸망하게 되는지, 왜 예루살렘 성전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질 수밖에 없었는지를 설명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8장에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이루어지고 있었던 우상 숭배를 보여주십니다. 8장 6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여기서 가장 역겨운 일을 하여 나의 성소에서 나를 멀리 떠나가게 하고 있다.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수많은 우상 숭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읽었던 10절에서 12절의 내용은 바로 그것입니다. 담벽이 하나 있는데 그 담벽을 헐고 그 안에 있는 것을 보니까 이런 더러운 우상 숭배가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14절에는 성전으로 들어가는 북문 어귀로 갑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나를 주님의 성전으로 들어가는 북문 어귀로 데리고 가셨다. 그런데 이것이 웬일인가? 그곳에는 여인들이 앉아서 담무스 신을 애도하고 있지 않은가? 16절입니다. 그가 나를 주님의 성전 안뜰로 데리고 가셨는데 주님의 성전 어귀에 바로 그 현관과 제단 사이에 사람이 25명이나 있었다. 그들은 주님의 성전을 등지고 얼굴을 동쪽으로 하고 서서 동쪽 태양에게 절을 하고 있었다. 유다 족속들이 하고 있는 일, 그것은 우상 숭배였습니다. 하나님의 성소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곳에서도 끊임없는 우상 숭배를 하고 있었습니다. 지도자들부터 아래에 있는 모든 사람들까지. 17절 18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아, 네가 잘 보았느냐? 유다 족속이 여기서 하고 있는 저렇게 역겨운 일을 작은 일이라고 하겠느냐? 그런데도 그들은 온 나라를 폭력으로 가득 채워놓으며 나의 분노를 터뜨리는 일을 하였다. 그들은 나뭇가지를 자기들의 코에 갖다 대는 이교의식까지 서슴지 않고 하였다. 그러므로 나도 이제는 내 분노를 쏟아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않고 조금도 가엽게 여기지도 않겠다. 그들이 큰 소리로 나에게 부르짖어도 내가 그들의 말을 듣지 않겠다. 어제도 말씀 나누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상 숭배에 대해서 지적하고 있는 이유는 우상 숭배하고 있는 그 섬기는 대상을 우리가 닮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이야기하지만 그들이 우상을 섬기는 가운데 그 우상들의 모습을 닮아갑니다. 하나님을 떠나가게 됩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님의 공동체의 모습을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과 전혀 관계없는 모습으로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상 숭배를 하는 것으로 나타나는 결과는 그 공동체가 부정과 부패로 부조리로 가득 찬 공동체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세상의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우크라이나 전쟁을 보면서 사람이 얼마나 악할 수 있는지를 보게 됩니다. 직접적으로는 사람을 죽이는 것, 민간인들을 그렇게 무차별적으로 죽이는 것에 대해서 아무런 죄책감 갖지 않고 행하는 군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놀랄 수밖에 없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을 그렇게 죽이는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고 주저하지 않는 모습들, 그리고 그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을 보면서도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고 외교적인 부분에만 관련하고 있고 외교적으로 경제적으로 무엇이 유익이 되는지 무엇이 도움이 되는지 그것만 먼저 살펴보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세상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그런 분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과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한 영혼을 소중하게 여기시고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의 편을 들어주시는 하나님. 약자라고 해서 그의 편을 들어주지 말고 힘 있는 자라고 해서 그를 따라가지 마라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세상 사람들처럼 혹은 세상 사람들보다 더 부정직하고 부조리를 행하고 악행하고 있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있는 자기가 만들어 놓은 우상을 섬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지적하고 있는 것, 그런 우상 숭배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바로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성소에서부터 시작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가장 중심이 되는 것, 하나님을 섬기는 것, 그것이 중심되어야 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서부터, 그 은밀한 곳에서부터 우상 숭배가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심판을 하실 때 9장 6절에 보면 너희는 이제 내 성소에서부터 시작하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방의 땅부터, 이방인들부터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중심에 있었던 성소에서부터 시작해라. 왜냐하면 그곳에 바로 우상숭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중심엔 무엇이 있습니까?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중심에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는 누구를 섬기고 있고 우리는 누구를 닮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마음을 먼저 돌아볼 수 있길 원합니다. 우리의 중심을 먼저 다시 살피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